더불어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2030 세대를 말라 비틀어야 한다, 고립시켜야 한다고 말해서 화제가 됐어요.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통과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때처럼 국민들 손에 촛불 하나씩 쥐어주고 쉽게 쉽게 선동해서 빨리 탄핵시키고 이재명 대통령 추대해서 또, 또, 또 쉽게 정권 갈취하려고 했는데 이게 마음처럼 쉽게 안 되고 2030 세대가 오히려 민주당의 폐악질을 지적하고 욕해대니까 2030 세대를 아예 적으로 돌려버린 거죠. 민주당이 지들 지지하지 않는 세력을 적으로 돌리는 거는 매번 있던 일이었어요. 유시민, 좌파 진영 병짓을 이야기할 때 어떻게 한 번을 안 빠지고 나오는 게 유시민일까요? 저도 유시민 얘기 그만하고 싶은데 개소리한 게 한두 개가 아니라 빼먹을 수가 없어요. 아주 그냥. 유시민은 이번 대선 때 이재명이 패배한 결정적 이유로 2030 세대에서 이재명 지지율이 낮게 나온 것을 꼬집고, 그리고 그게 이재명 체포동의안이 통과되는 결과를 낳았다고 모든 사태의 책임을 2030, 그것도 남자 유권자들한테 돌렸어요. 누가 박원순 친구 아니랄까봐 그 와중에 2030 여자들은 챙겨주는 sweet 영포티의 모습을 또 보여줬죠. 어떻게 이 새끼는 세대 갈라치기를 하는 와중에도, 바로 그 와중에도 남녀를 갈라치는 스킬을 쓰는지 진짜 갈라치기에 있어서는 아주 대단한 새끼예요. 인정합니다. 그리고 2030 유저들이 많은 커뮤니티를 쓰레기통으로 비유하면서 쓰레기통 속에서 인생을 허비한다고 2030 세대, 그 중에서도 남자들을 비하했죠. 이유요? 간단해요. 그냥 민주당 지네들 지지 안 해서, 지들 선동에 놀아나지 않아서, 지들 거짓말에 속지 않아서. 씨발 선동 안 당하네? 그럼 욕해야지 뭐. 이래버리는 거죠. 유시민이는 지가 40대 때는 열린우리당 지지 안 하는 60대를 욕한 적 있었죠. 그때는 60대 이상 노인들 뇌 썩었다고 투표하지 말라고 그러고 이 시대의 젊은 사람들이 희망이라고 존나 빨아주더니 20년 지나고 지는 60대 되고 요즘 젊은 애들이 이제는 민주당 지지 안 하니까 이젠 걔네들 보고 쓰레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답 나왔죠? 누가 진짜 뇌가 썩었고 누가 진짜 쓰레기통에서 인생 허비하는 개 쓰레기 새끼인가요? 요즘 2030 세대들이 왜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의 경험을 빗대어 말해보면 학교에서 더 이상 전교조의 정치 선동이 먹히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지금 4050 세대 민주당 지지층이 아주 강한데 그 이유를 전교조의 세뇌 교육이 아주 큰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민주당 상황 이해찬이 김대중 정부 교육부 장관하면서 했던 게 뭔가요? 하나만 잘해도 대학 갈 수 있다. 이렇게 공부하기 싫은 학생들 선동하면서 대입시험 없이 대학 가는 풍토 만들고 야간 자율학습 없애버리고 학력고사도 없애버리고 이렇게 가뜩이나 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들 좋아하는 감언이설 정책 펴고 그걸 또 좌파 전교조 선생들이 그대로 학교에서 학생들 앉혀놓고 정치 세뇌 교육을 했죠. 그게 아주 잘 먹힌 거죠. 전교조 선생들 수업 시간에 대놓고 뭐 했나요? 반미, 반일 사상 세뇌하고 북한하고 친하게 지내야 한다고 사상주입 많이들 시키셨잖아요. 우파는 나쁜 거고 좌파는 좋은 거라고 은근하게 교묘하게 세뇌 많이 시키셨잖아요. 아니에요? 우리 학교는 그런 선생들 되게 많았는데. 4050 세대가 학생일 때만 해도 선생님의 권위가 아주 높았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학교에서 하는 말이 뭔가 진리인 것 같고 저게 맞는 말 같고 자연스럽게 내 생각을 거기에 동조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2030 세대는 조금 다르죠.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해도 그에 대한 정보가 주위에 넘쳐 흘러요. 당장 유튜브만 들어가도 선생이 하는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새겨 들을 만한 말인지 개소리인지 쉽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전교조 선생들 말이 먹히질 않는 시대가 됐어요. 그런 애들이 학교 졸업하고 대학 다니고 사회 나와서 하나의 정치 그룹을 형성하니까 민주당도 답답한 거예요. 아니 씨, 쟤들은 왜 저러는 거야? 옛날 애들은 말 잘 들었는데 쟤들은 왜 저래? 존나 싸가지 없네? 이러면서 욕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라 비틀어 버리려고 하는 거죠. 이번 총선 때 조국혁신당 지지율 보면 답 나오죠. 극렬한 지지를 보내는 4050 세대에 비해서 2030 지지율이 5%가 안 나와요. 5%가. 좌경화가 덜 된 거죠. 전교조 정치 세뇌 교육이 실패한 거죠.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박구용이 결국 이 사태로 인해 교육연수원장직에서 사퇴했어요. 근데 그냥 그만둘 거면 조용히 쳐 그만두던가 그만두면서 또 개소리를 지껄이죠. 폭도를 폭도라 부르지 못한다. 내가 옷을 벗겠다. 이지랄 했더라고요. 서부지법 사태를 말하는 건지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하는 2030 세대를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폭도를 폭도라 부르지 못한다? 아니, 니네 폭도라고 잘 부르잖아요. 누가 부르지 못하겠어요? 지금까지 계속 폭도라고 잘 불렀잖아요. 오히려 5.18 민주화 운동에 일부 폭도들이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다 현행법 처벌받게 5.18 특별법 통과시킨 게 민주당 너네 아닌가요? 지금까지 지들은 반대 세력 폭도라고 잘 불러놓고 5.18은 폭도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처벌받게 하는 특별법 통과시킨 게 너네잖아요. 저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폭동이라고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저들의 이중적 행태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생각이 다르고 주장이 다를 수 있죠. 근데 민주당 너네는 그런 거에 제약 없이 주장하고 말하고 선동하고 아주 잘하잖아요. 근데 너네는 반대 세력의 주장은 법으로 공권력으로 입에 재갈을 물리는 걸 서슴치 않게 하잖아요. 그 내로남불의 결정체가 5.18 특별법 아닌가요? 민주당 교육연수원장 박구용님, 그냥 지금 돌아가는 상황 파악 제대로 못하고 니들 민주당에 하나 도움 안 되는 발언 처하시고 이재명한테도 손절당하고 사퇴하시면은 사과는 바라지도 않고요. 그냥 입 다무시고 조용히 사퇴하세요. 떠나는 마당에도 내로남불 개소리 싸지르지 마시고요. 민주당이 요새 뻑하면 극우 극우거리죠. 극우의 정의가 뭔가요? 적어도 민주당에서 말하는 극우는 그냥 지들 편 아닌 사람들, 지들 선동, 거짓말에 놀아나지 않는 사람들, 이렇게 정의되는 것 같아요. 아니 씨, 무슨 우리나라에 극우 세력이 50%나 되나요? 지들은 갱이 소리 듣는 건 존나 싫어하면서 지들 편 아니면 무조건 극우라고 몰아세우는 거. 역시나 좌파의 내로남불은 그냥 종특이에요, 종특. 민주당 지지하지 않는 게 극우라면 저는 그냥 죽을 때까지 극우 할랍니다. 민주당 지지하는 좌파 될 바에야 극우가 100번 죽었다 깨어나도 낫지 않나요? 결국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저들이 말하는 극우 세력인 것 같네요. 여러분도 다 같이 그냥 극우하시죠. 대한민국 화이팅!